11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말해보자. <clears throat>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삼각형의 세 변은 일단 당연히 A, B, C가 당연히 길이니까 당연히 다 양수여야겠지.
네. 네.
그렇죠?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됩니까? 아무리 긴 녀석도 그 어떤 선분도 나머지 둘을 더한 것보다는 짧아야 됩니다.
네.
맞아?
어, 네.
뭔 소리냐면 봐봐. 1cm, 1cm, 100cm 가지고 삼각형 만들 수 있어?
어, 아니요.
없잖아.
네.
100cm, 1cm, 1cm 가지고 삼각형 어떻게 만들어?
어, 네.
못 만들겠지. 그러니까 너무 긴 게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너무 길면 안 된다가 뭔 소리냐? 아, 아무리 길어도 예를 들어서 2랑 3이 있다 치면 얘가 아무리 길어도 5는 넘으면 안 된다.
네.
뭐 4까지는 되는데. 오케이?
네.
이게 5가 된다 생각해. 5가 되면은 봐봐. 이게 2고 이게 3인데 5짜리 길이면 딱 이 둘이 더한 것과 같으니까 얘들을 이어붙여서 우리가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.
네.
그치?
어, 네.
그래서 얘가 조금 더 짧아줘야 되겠다. 그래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조건은 뭐냐? 일단 쌤이 이렇게 써놨는데 이거를 이렇게만 봤을 땐 좀 어려운데 그냥 쉽게 설명하면 제 아무리 길어도 나머지 둘을 더한 것보다는 짧아야 된다.
네. 네.
이해됐죠?
네.
좋습니다. 12번 볼게요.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될 수 있는 조건은 방금 했던 거죠. 쌤이 11번에서는 누가 가장 긴 변인지 몰라가지고 그렇게 썼는데 요서는 가장 긴 변이 A라고 딱 말해줬네. 그치?
네.
그러면 이제 요거 부등식 하나만 세우면 아, A는 아무리 길어도 BC를 더한 것보다는 작다.
아,
이렇게 쓸 수 있어야겠습니다. 이해됐나요?
네.
됐고 13번 봅시다. 세 변의 길이가 5, 6, 7. 그러니까 제일 긴 변에만 관심 가지면 돼.
네.
제일 긴 변에만 관심 가지면 돼. 자, 이렇게 됐으니까 아, 이렇게 됐네. 그러니까 7은 지나치게 긴가요? 그렇지 않은가요?
어, 안 나와요.
그렇죠? 삼각형 만들 수 있다 없다?
있어요.
있죠. 그 다음에 3, 6, 9 제일 긴 변을 보면 됩니다.
네.
둘이 더한 것과 같네요. 그럼 지나치게 긴 건가요?
어,
그렇지 않은가요?
어, 길어요.
그렇죠. 지나치게 길죠. 그럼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는 경우를 모두 말해보자. 그러니까 삼각형을 그리는, 이제 삼각형을 작도하는 거거든.
네.
오케이? 그러니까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1번은 이제 세 변의
네. 네.
길이를 알 때. 오케이?
네.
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, 이렇게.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. 길이가 주어질 때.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 하겠지. 선생님 작도할 때는 눈금이 없다더니 무슨 길이가 주어져요? 에이, 이 길이는 자로 재는 게 아니라 콤파스로 재는 거예요. 오케이?
네. 네.
그다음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이거 우리가 또 이런 거 들어봤죠? S, S, S.
네.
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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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 S가 뭘 의미하냐면 선분.
네. 아, 진짜 그래서 선분이에요?
뭐라고?
진짜 그래서 선분이에요?
<laughs> 아니지.
아, 네.
사이드. 사이드. 오케이?
네.
그 다음에 두 변과 두 변, 이거 다 외우시는 거예요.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질 때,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질 때 또 작도할 수 있어요.
네.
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?
네.
SAS라고 합니다. 오케이?
네.
쌤, 그러면 ASS라고 써도 되고 SSA라고 써도 되는데 굳이 SAS라고 쓰는 이유가 뭔가요? 위치까지 고려해서 쓴 거예요. 왜? 두 변과 끼인 각이잖아.
네.
각이 끼어, 선분 사이에 각이 끼어 있잖아. 그치?
네.
그냥 무턱대고 길이 두 개 주고 각 아무거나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두 변과 끼인 각이어야만 되는 거예요. 오케이?
네.
그래가지고 요건 우리는 SAS 합동, SAS 합동, SAS 조건이다. 뭐 이런 대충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.
네.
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한 변과 양 끝각이 주어질 때. 한 변과 양 끝각이 주어질 때. 이때도 이제 삼각형이 작도가 가능하고 뒤에서 나오는 합동 조건도 됩니다. 그럼 그거는 뭐냐? ASA. 이것도 AAS라고 써도 되고 SAA라고 써도 되는데 ASA라고 쓰는 것은 다 뜻이 있겠죠. 그치?
네.
선분이 있고 양 끝에 AA. 왜 각을 A라고 하는지는 뻔하죠.
네.
맞지? 앵글. 잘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, 두 변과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, 그 다음에 한 변과 양 끝각이 주어졌을 때 삼각형을 작도하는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.
네.
자, 요거 조금 뭐 지루할 수 있는데 이거 조금 빠르게 설명할게요. 그 다음에 반드시 직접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알겠죠?
네.
자, 가볼게요. 자, 그러니까 이거야. 덜렁 세 개 길이만 준 거야. 덜렁 세 개 길이만 준 거야. 그러니까 실제로 너도 그렇게 한번 해보라니까. 실제로 그 연습장에다가 네 맘대로, 지금은 말고 <laughs> 연습장에다가 네 맘대로 선분 세 개를 꺼봐.
네.
적당한 길이에.
네.
그래놓고 이 선분 세 개의 길이를 이용해가지고 삼각형을 그려보자 이 말이에요. 그럼 시작할게요.
네.
자, 일단 요 제일 긴 거 가지고 와볼게. 선생님, 얘를 어떻게 가져와요? 뭐 칼로 주변을 오려서 가져오나요? 당연히 그런 건 아니겠지.
네.
어떻게 하냐면 아까 우리가 선분 길이 그대로 가져오는 건 했잖아. 그쵸?
네.
넉넉하게 자를 가지고 꺼놓고 여기다가, 그쵸? 여기다가 점 하나 찍고, 그럼 여기도 점 하나 찍고, 그러면은 요거를 콤파스로 재가지고 요거를 고스란히 가져오면은 요 길이를 그대로 복사해서 올 수 있잖아. 이해됐나요?
네.
요렇게 됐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 요 보라색 길이는 그럼 어떻게 가져오냐면은 역시나 이것도 마찬가지.
네.
여기 탁 찍어가지고 콤파스 이렇게 딱 가져와. 그럼 탁 찍어서 가져왔잖아.
네.
근데 이번에는 탁 찍어가지고 어디에다가 다음 점을 찍어야 될지 모르겠잖아. 여기 찍을지 여기 찍을지. 그치?
네.
어떻게 한다? 이거를 똑같은 콤파스 그냥 돌려버려.
어.
이렇게. 그냥 돌려버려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도 콤파스를 가지고 여기 탁 찍고 탁 찍어가지고 길이 가져와가지고 어디에 찍지?
네.
에이, 그냥 돌려버려. 그냥 돌려버리니까 만나는 점이 있죠.
네.
응, 돌려버리니까 만나는 점이 있잖아. 그러니까 그 점들을 이제 이으면, 얘들을 이제 이으면 돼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, 이 길이는 보라색 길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.
음. 네.
콤파스를 따왔으니까, 그렇죠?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당연히 요 길이랑 똑같겠죠. 이해됐어?
네.
요거는 쌤이 저주를 걸겠다.
네.
이걸 만약 해보지 않는다면 대머리가 될 것이다.
네. 아.
알겠어?
네.
응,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.